모나르떼 잉글리시는요, 한국 외대 조수경 교수 연구팀과 함께 개발한 프로그램입니다. 세계사, 철학, 과학, 예술 등 잘 알고 계시다시피 인문학 기반의 컨텐츠입니다. 이 수업은 Content-Based Instruction이라고 해서 내용 중심 영어 교수법을 적용하고 있어요. 단순히 영어 자체를 가르치기보다는요, 의미 있는 또는 흥미로운 주제와 내용을 영어로 배우는 방식입니다. 아이들은 요 재미있는 주제에 몰입을 하게 되고요. 자연스럽게 영어 사고력과 표현력을 함께 기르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질문들을 다루어요. 나폴레옹은 좋은 리더였을까? 산업혁명에 대해서 배우고 나서 산업혁명으로 얻은 것과 잃은 것은 무엇일까? 요런 질문들을 단순한 암기가 아닌 아이 스스로 이렇게 만들어도 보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영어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아이의 영어 실력은 목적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결과로 따라오게 됩니다. 저희 교재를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만화로 이렇게 부담 없이 재미있게 주제를 시작합니다. 동영상이 다 만들어져 있고요. 그래서 동영상으로 요 만화를 얼마든지 여러 차례 볼 수 있도록 해놨어요. 자, 그리고 키워드 해서 주요 어휘들을 배우고요. 그런 다음에 만화 시청 후에 그 만화에 대한 내용을 얼마나 아이들이 잘 이해했는지 만화 내용에 대한 comprehension 문제들을 선생님과 친구들과 이야기 나누어 봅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요 지금 예시로 들어 보여드리는 요 페이지는, 요 챕터는 컬럼버스의 신대륙 발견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Columbus Discovers a New World 하는 제목으로 지문이 이제 나와요. 그래서 요 지문을 만화로 가볍게 시작한 내용을 본격적으로 이제 리딩 지문으로 공부합니다. 요 지문을 공부할 때에 추가 어휘들도 좀 더 공부하게 되고요. 레벨과 학년에 따라서 선생님의 추가 설명으로 잘 또 이해를 시켜 주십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독해 문제가 나와요. 요 챕터에서는 chronological order라고 해서 이 읽은 지문에 대한 이제 스토리 전개 순서를 아이들이 번호 매김을 해봅니다. 지문을 잘 이해했으면 요 번호 매김하는 chronological order로 문장들을 선택하는 데에 큰 어려움이 없겠죠. 그런 다음에 이제 확장 활동, further studies가 나오는데요. 이 컬럼버스에 대해서 배우고 나서 컬럼버스 신대륙 발견하고 오고 간 것들 중에 좋은 것들도 많았지만 해로운 것들도 많았죠. 그래서 What are the pros and cons of Columbian Exchange 해서 요 내용을 함께 또 discussion도 하고 또 나열도 해봅니다. 네. 그러고 나서 이제 그 Columbian Exchange에서 가장 pros의 대표가 되는 그 농작물을 찾아보는 활동을 조금 재미있고 가볍게 요 단어들과 함께 노출하면서 찾아보는 활동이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슬슬 수업을 마무리할 시간이 되면 wrap-up으로 한 번 더 배운 내용을 짚고 넘어갑니다. 자, 그리고 숙제가 주어지는데요. 숙제는 주로 writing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주제가 If I were an explorer 그랬죠. 그래서 내가 콜럼버스처럼 새로운 대륙을 발견하러 떠나는 탐험가가 되면 나는 여기에서 무엇을 가져갈 건지, 무엇을 가져가서 그 새로 만나는 그 인류에 내가 도움을 어떤 것으로 주고 싶은지 상상을 해보고 writing을 해봅니다. Writing을 해서 제출을 하면은요, 선생님이 첨삭을 해주세요. 선생님이 첨삭을 해서 돌려주고, 그러면 이제 그 다음번 숙제를 제출할 때에는 새로운 숙제와 함께 첨삭해준 writing을 rewriting, 한 번 더 첨삭해주신 대로 써 적어보고, 그렇게 이제 또 제출을 하게 됩니다.